네, 오늘 경기 승리로 이끈 광주도시공사의 1등 공신 정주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승리 축하드립니다. 일단 오늘 경기 굉장히 중요한 경기, 연패를 끊는 경기가 됐는데 소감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앞에 세 게임이 굉장히 저희한테는 열심히 했지만 아쉬운 경기였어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 이 오늘 한 게임을 위해서 열심히 또 이제 단합해서 연습했고요. 그 결과가 좋게 나온 것 같아요.
네, 뭐 연패를 끊는 만큼 일단 이번 리그의 이제 터닝 포인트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갈수록 기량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평소에 어떻게 뭐 롱슛 같은 거 중거리 슛 연습을 하시나요?
연습이라기보다는 솔직히 마인드 컨트롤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자신감을 한번 잃으면 제 페이스를 잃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신감 있게 무조건 항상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어요.
네, 그런 만큼 오늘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돋보였는데 일단 다음 경기 삼척으로 이제 자리를 옮겨서 삼척시청 원더풀 삼척과 이제 경기를 갔는데 일단 삼척이 요즘 좀 약간 이 고전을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준비를 하실 건지.
솔직히 어느 누가 봐도 저희가 삼척보다 약하다는 걸 알 거예요. 근데 그래도 이제 지금까지 연습해오면서 각 팀 이제 그 플레이에 맞게 저희도 연습해왔기 때문에 그냥 저희 경기 방식대로만 한다면 그렇게 어려운 경기는 하지 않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광주도시공사의 정주리 선수 만나봤습니다.